울산에서 유일한 국가지정 격리병원인 울산대학교 병원. 이곳은 간호사 서른여덟 명 등 의료진들이 매일 코로나십구 확진자들을 치료하는 울산대학교 팔 일 병동입니다. 의료진들은 매일 삼 교대로 이곳을 지키고 있는데요. 지금은 교대 시간으로 바쁘게 움직이는 시간. 전신을 둘러싸는 두꺼운 방호복. 매일 입지만 여전히 익숙지 않습니다.
요거 입고 덧실 신고 그 다음에 저희 저거 그 후드 입고.
엄청 더우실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엄청 덥죠.
이제는 마스크를 다시 착용할 시간.
이 마스크는 좀 다른 마스크예요?
이거는 엔고 마스크라고 그 우리가 기존에 쓰는 케이에프 구십사보다 다른 거예요. 조금 더 미세 입자를 막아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장갑 끼는 일도 만만치 않은데요.
이렇게 옷 두껍게 입고 있으면 중간에 막 화장실 가거나 이러기도 되게 힘들겠네요.
어, 화장실은 중간에 근데 한 번씩 나와가지고 저희가 그 교대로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때 잠깐 나와가지고 화장실 다녀옵니다.
그럼 그때 옷도 다 다시 입어야 돼요?
네, 다 탈의 다 하고 다시 또 이, 또 이렇게 옷 입고.
보기만 해도 두꺼워 보이는 방호복. 착용만으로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소요됩니다.
들어오세요.
네.
어, 이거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피에이피알이라고 이제 더워서 조금 안에 순환 조금 시켜주고 하는 거, 환기한다고 해주시고. 그럼 이렇게 지금 딱 들어갈 때 어떤 기분으로 들어가세요?
그 가장 큰 거는 일단은 그 지금 그 환자분을 일단 환자고 저는 간호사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위험성 있는 것도 뭐 알지만은 그것보다는 일단은 환자 간호가 먼저라는 마음으로 해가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의료진들은 보호 수준 D레벨 이상의 방호복을 착용합니다. 과정은 만만치 않은데요. 방역전선에서 환자들을 밀착 진료하는 의료진으로선 불편하지만 이런 방호복을 매일 감수해야 합니다.
힘든 점이라든가 이런 거 혹시 있으세요?
힘든 거는 아무래도 이렇게 조금 레벨 D 방호복을 입다 보니까 계속 좀 일하는 동안 땀나고 힘, 그 숨 차고 그런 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그 와중에 약간 힘이 되거나 이런 건 있어요?
주위에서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시민분들께서 뭐 많이 먹을 것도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그런 것들 덕분에 저희 일하는 데 조금 많이 힘이 돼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울산에서 코로나십구 첫 확진자가 발생한 후 이곳에선 스물다섯 명의 확진자와 세 명의 퇴원자, 총 스물두 명의 환자들이 병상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집에도 가지 못하고 최전선에서 환자들을 위해 묵묵히 일하는 이들은 밤낮 없이 환자 치료에 힘을 쏟고 있는데요.
지금은 스물다섯 번째 확진자 발생으로 한창 분주한 때. 바이러스 전염을 최소화하기 위해 이렇게 매일매일 전화로 문진 작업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환자분이랑 환자분 남동생. 요- 음, 그럼 집에 울산에 이렇게 집에 같이 계셨어요, 지금까지?
아, 환자가 입원을 하게 돼서 그걸 문진하기 위해서 전화를 드렸습니다.
근데 환자가 바로 옆에 있잖아요. 왜 굳이 직접 안 가고 전화로 하시죠?
환자분이 입원하고 계신 병동은 음압병실이고요. 거기는 환자분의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전화상으로 문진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와의 대면 접촉을 줄이기 위해 씨씨티비 화면을 보며 점검하고 있는데요.
누르면 커지고 이러면서 환자의 정확한 산소. 국가 지정 치료병상에 계신 환자분들은 최대한 접촉을 최소화해야 돼요, 저희가. 그래서 그래도 이제 환자분들을 자주 보기 위해서 씨씨티비 화면을 통해 환자의 상태를 보고요. 그 옆에 요 보이시는 거는 혈압이라든가 산소 수치 이런 걸로 환자의 전반적인 상태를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는 거거든요.
씨씨티비 화면에 나오는 환자는 십오 번 환자. 기도 삽관을 해야 할 만큼 위중한 상태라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는데요. 씨씨티비를 통해 간호사들은 화면에 원하는 부분을 선택하고 확대해 환자들을 간호하는 데 효율적으로 활용합니다. 밤낮 없이 집에도 가지 못하고 최전선에서 코로나십구 환자 치료를 위해 힘을 쏟고 있는 의료진들. 격리병동에서 일하면 주위에서 걱정과 감염에 대한 우려도 많겠죠. 제작진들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어떻니? 그래서 너는 괜찮니? 그래서 좀 많이 걱정을 해주시는데 다행히 그렇게 걱정해주는 거에 비해서는 저희도 일단 워낙 이제 뭐 교육도 많이 받고 있고 이제 그에 맞춰서 다 이제 또 지침이 프로토콜이 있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하고 있어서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특히 다른 지역에서 온 간호사들은 가족들과 떨어진 지 한 달이 넘었는데요. 본가가 대구인 의료진도 많습니다.
저는 대구요.
아, 그러면은 코로나 생긴 뒤로는 별로 못 오셨, 못 가셨겠네요.
네, 그래서 지금 집에 거의 한 달째 못 가긴 했는데 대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난리가 나가지고 되게 마음도 안 좋고 집에 있는 가족들이 많이 걱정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저도 여기에서 제가 할 일 열심히 하고 있으면 언젠가는 이 사태가 다 마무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보시면 되게 어머니께서 마음이 안 좋으시겠어요. 더울 것 같아서.
시원하다고 이렇게.
아.
대구에 진짜 마음 놓고 가서 가족들이랑 외식도 하고 놀고 싶습니다.
혹시 뭐 수면제가 필요하거나 할 정도의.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간호사들을 위해 울산 시민들의 격려와 응원의 손길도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손수 어, 쿠키를 구워오셔서 병동의 간호사들을 위해서 응원의 메시지와 함께 전달해 주신 적도 있었었고요. 최근 들어서 특히 손소독제나 마스크들이 의료 현장에서 구하기 많이 어려운 점이 있는데 손소독제를 비롯해서 어, 도시락도 지원해 주시고 그다음에 컵라면이나 여러 가지 다양한 물품을 지원해 주셔서 현장에서 간호사들이 그런 응원의 메시지를 듣고 어, 우리 시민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야겠다 또 느끼게 되고 어, 힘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시민분들의 따뜻함이 느껴지는 사진인데요. 의료진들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됐다고 하네요.
생각도 못했는데 막 이렇게 점심 도시락 이런 것도 보내주시고 여러 가지 영양제 같은 것도 많이 보내주시고 맨 처음에 물이랑 음료수 되게 없었거든요. 그런 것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나올 때마다 잘 마시고 있습니다.
그분들한테 혹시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어, 감사하다고 <laughs> 감사합니다.